쓸모없는 거는, 아니 쓸모없는 게 아니라 안 쓰는 거는 밑에다 넣어놓고, 자주 쓰는 건 위에다 넣어놓고. 오케이, 낚시대회 하러 갑시다. 슬래시 낚시터. 자, 아까는 최고 기록이 사십 센티미터였거든요. 근데 이번엔 조금 잘 떴으면 좋겠네요. 근데 낚시터 왜 이러죠, 사람? 아까 그 개 많은데 사람? 뭐지? 리스트. 자, 현재 접속 인원이 아까 백팔십 명이었는데 지금은 백오십 명? 삼십 명 줄었다고 낚시터 이렇게 없나? 어허, 이거 참. 이러면 내가 일 등이잖아? 게이득? 아, 경쟁자가 생겼다. 아, 씨, 딴 데서 낚시하시는 분 뭐야? 재미없게. 이왕 할 거면 여기서 해야지. 자, 십사 점 팔 센티미터. 낚시 순위 한번 볼까요? 자, 십사 점 팔 센티미터 대 사 등. 일 등이 사십 센티미터. 킹만해, 킹만해. 아, 나 운치 있게 배에서 낚시할래. 흑! 자. 아, 좋구요. 아, <laughs> 닭모자 너무 귀엽고. 아, 근데 이 시야 너무 가리는데? 진짜 이거 <laughs> 인챈트 미끼를 붙이든지 해야겠어요. 이거 인챈트는 어디서 하지? 돈 좀 벌면 인챈트부터 해야겠어. 이거 서러워서 이거 원 하도 안 낚이니까. 직업 스킨은 뭐지? 우와, 씨, 개 많아. 와. 아, 이게 이 직업이면 저런 스킨을 낄 수도 있는 거구나, 칭호로. 어휴, 부럽다. 어, 내구도도 너무 빨리 달잖아. 자, 인챈트가 아니라 사는 거라고요? 레알? 아, 그러니까 이제 도구 상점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인챈트 북 파는 그런 상점. 그런 건 어디지?
아, 낚시코인으로 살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낚시대는 꾸준히 참가해야겠네. I got it, I got it. 지금 저 딱 두, 단 두 개 있거든요? 모으려면 꽤 걸리겠어요. 아, 돈으로도 살 수 있다고요? 오케이. 돈도 병행하도록 합시다. 이거는 낚시대회는 항상 꾸준히 참여할게요, 그러면. 이게 보니까 한 시간마다 있는 것 같거든요? 와, 호박파이 게이드. <laughs> 와, 파이 삼 점 일사 고증 무엇? 어, 사람이 꽤 오네요, 지나니까. 아, 벌써 레전더리. 와, 이 미터? 아, 내가 일 등 하려 했는데 레전더리 낚으면 사백만 원이라 하시지 않았나요? 부럽다. 아, 수선 붙은 거는 낚시코인으로밖에 못 산다고요? 오케이. 그럼 낚시코인은 무조건 있어야겠네. 아, 조다 블랙스타님 여기서 같이 낚시하시네. 자, 제 귀여운 모자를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닭모자. <laughs> 진짜 예능형 아이템이다. 아이고. 아이씨, 떨어졌어. 안돼, 나 올라가야 돼. 아, 올라가게 해줘. 아, 반블럭이라 못 올라가. 아, 저기로 가야겠다. 아, 젠장. 아씨, 이거 아이, 저 모자 보다가 떨어졌어요. 어디로 올라가지? 나 다시 올라가고 싶은데. 어, 어디로 올라가나. 아, 명령어 다시 치면 되겠구나, 생각해보니까. 가자. 반블럭 올라가진다고요? 나는 왜 안 올라가지지? 기분 탓인가? 아, 씨! 또 진짜 <laughs> 개빡치게 만드네. 자, 뻘짓하지 마, 뻘, 뻘짓하지 않고 그냥 요대로 낚시할게요. 아, 씨, 개빡치게 만드네. 자, 십 분. 아씨, 진짜 한 두 마리 손해본 것 같은데. 근데 여태까지 세 마리밖에 못 낚, 못 낚았다고? 지금 거의 이 분에 한 마리씩 낚은 수준이거든요. 실화인가?
아, 진짜 개답답해. 미끼, 씨. <laughs> 미끼가 필요하다. 아. 왜 이렇게 안 낚여? 아, 거참. 어우, 씨. 삼십오 점 팔 센티미터? 아, 지금 순위 엄청 밀렸을 것 같아. 아, 팔 등. 미치겠다. 일 미터만 넘자. 일 미터만. 레전더리 바라지도 않으니까 진짜. 순위권만 들자. 떡밥 낚였다고요? 뭔 소리예요 그게? 여기도 떡밥이 있어? 와, 진짜 한 마리 나, 낚는데 한 오십 년 걸리는 듯. 미끼가 필요하긴 하겠다 이거. 돈으로 좀 사놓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작정 낚시코인 모아서 살 생각하지 말고. 어... 어. 아, 멸치 <laughs> 개극혐. 아, 쉣. 실화인가 진짜. 아, 또 빠졌어. 아씨. 나 어디야? 닭모자 때문에 안 보여. 아휴. 오케이, 왔다. 송사리. 아, 진짜 씨. 개, 개같은. 진짜 박멸해버리고 싶다 송사리. 와, 이거 순위권 이번에도 못, 들, 못 드는 거 아니에요? 십 등? 와, 더 떨어졌어. 실화인가? 아, 닭 보면 볼수록 귀엽네. 진짜 미끼를 사야 되겠어. 미끼 인챈트를. 너무 안 낚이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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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건 내 거다. 내 거 아니야. <laughs> 세상에. 미쳐. 어, 내 거 왔다. 내 거 왔다. 오케이. 어, 뭐야, 실화야? 아씨, 너무 멀어서 그런가? 아, 진짜 씨, 스트레스 받네. 힐링하러 왔는데 스트레스만 받고 있어.
어, 뭐지? 아, 폴팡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전에 하시지 않았나? 아, 아무튼 감사드려요. 아, 진짜 얼마만에 생긴 팔로워인지. 이제 스물세 명이네. 거의 이틀에 한 명꼴이네요. 제가 방송한 지 사십 일 정도 됐으니까. 뭐야, 뭘, 뭘 축, 축하하는 거야? 이월? 이거 한 단계만 올려도 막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잖아. 오케이. 나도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어. 점점 의욕이 생기네요. 언젠간 일세기를 찍어주겠어. 저기요? 또 이러시네, 이분. 아, 진짜. 아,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데 이것 때문에 더 <laughs> 스트레스 받아. 아, 씨. 자, 진짜 집중한다. 집중. 어, 근데 여기 뭐 낚시 플러그인 보정받은 건가요? 진짜 오지게 안 낚인다. 미끼 인챈트 없으니까. 내 거다! 그렇지. 칠 센티미터 제브라다니요. 개극혐. 낚시에 발리는 버프, 뭐 내구성, 수선, 미끼, 바다의 행운, 뭐 이 정도 아닐까요? 대충. 나, 폴팡님, 아, 나 때는 일 년 가도 추추 두 개 받았는데 요즘 것들은 그냥 이월만 찍어도 축하 축하받고 아주 말세라고 하시네요. 아, 잘 들었습니다. 예. 미끼는 더 빨리 낚고 바다의 행운은 더 좋은 물고기 낚이는데 여기는 플러그인 보정 때문에 아마 그런 게 없지 않을까 싶네요. 바다의 행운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와, 무엇? 집게리아의 성실한 요리사 스펀지밥을 낚았네요. 자, 나중에 이거 말려서 써야겠다. 왜 이렇게 안 낚여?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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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스킬 개멋있어.
어, 너무 안 낚이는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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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아, 시리! 진짜 무슨 아이폰도 아니고 씨. 빡치게 만들고 있어요. 씨, 십오 센, 십오 점 팔 센티미터? 십오 점 팔 센티미터? 아, 낚시 순위. 와, 삼십오 점 팔 센티미터 실화인가? 와, 십일, <laughs> 카구팔은 뭐야? 아, 진짜 나 스트레스 받아. 일 미터만 나, 나 넘자, 제발. 아, 진짜 이제 보니까 일 미터 넘기가 힘들긴 하네요. 일 등 말고는 아무도 일, 일 미터를 못 넘었어. 제가 너무 큰 걸 바란 걸 수도 있어요. 마음을 비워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브금 몇 번까지 들었었죠, 제가? 이건가? 이건가? 아, 아무거나 틀게요, 그냥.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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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다. 전 내, 내 기포야, 저건. 아니야? 멀리 떠나버리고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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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포 내 거다. 저거 내 거다. 그렇지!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 아. 자, 온갖 사설 도박장에 만무하는, 난무하는 티아스 온라인으로 오세요, 여러분. 개쩔, 개쩌네. 근데 사설 도박장은 진짜 멍청이가 아닌 이상 가면 안 됩니다. 뭔가 유흥을 즐, 즐기고 싶으시거나 돈이 오지게 많은, 많지 않은 이상 안 가는 게 정신건강에 해롭지가 않아요. 사설 도박장은 무조건 자기한테 어, 유리하게 돼 있을 수밖에 없어. 아, 파이는 삼 점 일사 센티미터. 왜 삼십일 점 사가 아닐까요? 삼백십사 센티미터거나. 좀 크게 나오면 얼마나 좋아. 나도 레전더리 낳고 싶다. 사백만 원. 그럼 바로 농사 자본 생기는 건데. 바로 호박 농사 각이다. 지금 너무 초기 자본금이 없어서, 에, 뭐, 뭐, 농사를 하기가 힘들어, 시작하기가. 오케이. 아, 떡밥! 이거 말씀하신 거였구나. 어, 이거 호박씨 하시네. 게이드. 이거 나중에 심어야지.
저분 스틸시 경고 이 회라는데 저기서 뭐 하시죠? 아, 이제 사 분 정도 남았는데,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왔다 왔다. 이 기폰 내 거야. 내 거인 것이야. 하, 육 점 삼 센티미터. 아, 떡밥 괜찮아요. 호박씨, 이거는 호박씨앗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제브라 다니오 육 점 삼 센티미터 이딴 거는 진짜 왜 나온지 모르겠어요. 쓰, 어디다 쓸 수도 없어. 아, 팔면 삼천 코인 나오겠다. 아. 아, 진짜 이 무기 낚였으면 좋겠어요. 레전더리. 구백구십구 센티미터로 천 센티미터. 마지막? 뭐, 뭐 마지막이요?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또 직결이야! 이론이요? 어, 단, 너무 주어랑 목적 없이 말씀하셔서 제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궁금한 거 있는데 카페 출석수가 부족해서 못 물어보네요. 새로 고침하면 늘어납니다. 네이버 카페 맹점이죠. 뭐 새로 고침은 아니고, 예, 이제 한 시간에 한 번씩 꼴로 출석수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접하면. 저도 처음에 서버 방송해도 되냐고 질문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출석수가 이 이상이어야만 돼가지고 그냥 한 시간 뒤에 새로 고침하니까 출석수 이 회 돼가지고, 예, 물어볼 수 있었습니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서버 내에서 호-, 직접적인 홍보만 아, 안 하면. 예. 어, 사십사 점 구. 어, 좀 올랐으려나? 칠 등? 아, 그래도 순위권 못 들어가. 제발. 오십 센티미터 넘자. 순위권 그렇게 들어가게 해주기가 싫냐. 낚시코인 받자, 제발. 이분 여기서 뭐 하시지? 이제 까딱 잘못하면 빠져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파란색 레어 십만 원이에요? 오, 개꿀, 개꿀, 개꿀. 이거 물고기 아닌데도 팔리나 근데? 오징어인데? 좋아. 그럼 뭐 이득이죠. 레어도 진짜 안 뜨는구나. 근데 하물며 레전더리는 얼마나 안 뜰까? 뭐야, 나 낚인 거야? 아니네.
자, 일 분 사십 초 남은 시간. 빨리 빨리. 왔다. 아니야? 이거 자꾸 지가 흔들려가지고 평상시에도 낚였는지 안 낚였는지 모르겠어요. 와, 육십육 점 팔 센티미터 또 순위 밀어놨겠다. 아니네. 어, 왔다! 아이, 닥터피쉬 새끼. 아, 죄송합니다. 이론 뭐예요, <laughs> 이론. 아니, 주어랑 목적어를 말하세요, 니마. 이론만 나니까 뭐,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저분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아, 고등어. 자, 언제든지 스샷 찍을 준비하자고요. 아니지, 나 녹화본 있구나. 진짜 스틸한 순간 바로 카페 신고 가게다, 진짜. 뭐 일반이면 봐주도록 할게요. 하얀색 짜리 스틸 당하면. 근데 파란색 이상이다? 바로 신고 때리지. 이 녹화본 따가지고 G, 지아이에프로 만든 다음에, 에, 신고를 해야겠어. 스-, 스틸 당하면. 자, 낚시터 빠졌으니까 다시 갈게요. 왔다 왔다, 기포 왔다, 기포 왔다. 큰 것! 아, 배스, 씨. 와, 배스. 극혐. 아, 이십오 초인데 마지막 한 마리 제발. 아, 진짜 오질나게 안 낚이네. 아, 오 초 남았는데. 아, 결국 끝이 났네요. 아, 한 마리 정도는 낚지 않아, 낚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것만 낚고 가자. 어, 칠 등 하니까 삼천 원 주네. 아까 십몇 등에서 천 원 줬는데. 낚시코인 몇 개? 역시 한 개. 자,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팔면 되나요? 얘 아닌 것 같은데? 아, 낚시코인 고-, 교환 여기 있네. 야간 투시는 뭐하러 사는 거야?
자, 삼십 개로, 아, 이런 식으로. <gasps> 대박. 삼십 개로 잉어킹 뚝배기. 머머리? 머머리 치곤 가격이 너무 싼 거 아닌가요? 아, 한 개 줘도 살, 한 개로만 팔아도 살까 말까 하는 판에. 이해가 안 되네. 와, 샌즈 구십 개. 미쳤다. 물고기 판매, 아, 여기서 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영, 영 원이거든요. 어, 십만 원. 오케이, 레어. 레어 물고기는 여기서 팔고 일반 물고기는 여기 낚시상인한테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팔아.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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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자, 그 다음에 요거 떡밥은 그걸로 쓰고, 호박 농사 자본으로 쓰고. 아, 이 사람 아니네. 얘 얼마야? 백 원? 어, 어. 이것도 스펀지 말려서 나중에 물 빨아들일 때 씁시다. 뭔가 요긴하게 쓸, 쓸 땐 많네요. 일단 요거랑 요거는 쓸 데 없으니까 팔겠습니다. 십만 원. 아, 너무 좋고. 파이도 팔아. 이십삼만 원. 오케이. 어, 파이 음식 상점? 아, 씨, 팔았는데. 아, 일찍 말씀해 주시지. 아, 씨. 아, 개값이잖아. 아, 그걸 몰랐네. 자, 일단 요거 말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했다가 부시면, 아, 안돼! 오케이. 그냥 스펀지. 오케이. 말려, 말려져 있네. 자, 요것도 설치했다 부시면 그냥 스펀지. 이거 언젠가 물 빨아들일 때 씁시다. 참 요긴하게 쓰네요. 떡밥도 심자. 떡밥 어디 갔어? 이거랑 일, 이, 삼, 사 다 꺼내. 자, 이것도 떡밥. 오케이. 저기요, 왜요? 왜, 왜 불러요? 용건을 말하셔야 제가 <laughs> 대답을 하죠. 아! 자, 일단 요거 농사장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낚시 은근 재밌네. 근데 뭔가 오묘한 스릴이 있어. 자, 신속 받으면서 설치할게요. 아까 백짜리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니, 불렀으면 얘 대답을 하세요, 제발. <laughs> 아까부터 막 이론 뭐 이런 거 말씀하셔가지고 무슨 뜻인지 저, 전혀 모르겠어요, 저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계속 농사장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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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이게? 아, 떡밥. 아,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자, 떡밥 여기다 하나 더, 더 심자. 자, 감사합니다. 이게 그 이십일 케이알유님이 쏘아올린 작은 떡밥이 과연 얼마나 많은 호박을 생산할 수 있을지. 자, 아무튼 요거 빨리 완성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신속 너무 좋다 진짜. 물속에서도 이렇게 빠르니까 농사장 빨리 지어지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상점에서 흙도 좀 사올게요. 아, 마인팜 상점. 여기서 흙. 근데 백이 안 되는 건 약간 불편하긴 하다. 뭐 버그 방지 때문에 막아놓으신 것 같긴 한데, 악용 뭐 이런 것 때문에. 근데 팜에선 되게 유용한데 이게. 자, 일단 사탕수수 농장은 한 줄 완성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탕수수를 농장을 확장을 해야 되는데 애가 안 자라요. 세 개 심어놓은 거 아직도 있네. 뭐 제가 아까 낚시하러 가서 안 자란 것 같긴 한데, 어... 뭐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이, 더 이상 팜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농사를 계속 확장을 해야 되는데, 예, 저기다 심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예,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쩔 수 없어. <laughs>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졌어. 제가 방송 끝나고 저 사탕수수를 키워서 조금 어느 정도 확장을 시켜 놓, 놓을게요. 던전하라고요? 아, 오늘은 일부러 저거 마인팜만 하려고 했어요. 아, 근데 도배 자제 부탁드릴게요. 예, 평소에도. 그래서 던전은 일단 돈이 많아야 되거든요. 지금 계속 던전 가도 어차피 죽기만 해가지고, 심지어 저 비숍이에요. 힐러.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아무튼 근데 티아스 온라인 진짜 재밌긴 하네요. 제가 뭐 마인팜 알피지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진짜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는 곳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서버도 재밌긴 했는데 이제 직업이 무엇보다 알피지가 구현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정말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는 또 내일 티아스 온라인에서 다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마인팜을 계속 늘리던, 예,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마인팜 알피지여도 자본이 있어야 돼요. 결국엔 마인팜 알피지라 마인팜이 있어야 돈이 벌리고 돈이 있어야 알피지를 즐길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돈 벌, 돈 버는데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지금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티아스 온라인에서 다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트바!